지난 편에서 매도가 많으면 상승할 가능성이 많고 매수가 많으면 하락할 가능성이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구독하시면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기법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가 있고 이만 주를 매수하려는 투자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하려는 투자자는 밑에다가 만 주씩 대놓으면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매수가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위로 분할로 매수할 겁니다. 이만 주를 매도하려는 사람도 밑에 호가에 물량이 없는데 밑으로 매도할 수 없기 때문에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다가 분할로 넣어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 물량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락할 때는 상승할 때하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식은 일반 상식하고 틀리기 때문에 주식시장 생리를 이해해야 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